어, 드라이 아이스에다가 비닐을 결합해 가지고 팔 수 있다고 제가 말씀. 그러면 냉기가 오래 지속된다고. 또 얼음에다가도 비닐이나 이런 것들, 종이도 가능해요. 그런데 비닐이라든지 아까 구조형 알루미늄 이불, 이것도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는 어떤 그 팽창제로서 어, 빵 만드는데 드라이 아이스를 그냥 가루나 알갱이를 따라서 크기를 따라서 어, 기화되는 속도를 조절해 가지고 이산화탄소 팽창제로서 빵 만드는데 그렇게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돼. 그런 제품 만드시면 톡톡 캔디를 어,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톡톡 캔디를 어, 사이즈별로 조절해 가지고 그거를 어, 탄산에다가 어, 어떤 어, 설탕, 이렇게 탄산, 그러니까 이게 설탕에다 탄산 넣은 이거 사이즈를 조절해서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기화되는데, 예, 그렇게 사용을 해갖고 이산화탄소 팽창제로 만들 수 있는데요. 사이즈를 뭐 이렇게 대중소 이렇게 하든지, 예, 그걸 따라서 시간 지연을 따라서 이산화탄소 팽창제로서 빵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이 하시면, 예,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드라이 아이스하고 얼음 같은데 소금을 넣어주면은, 예, 좀 더, 어, 이렇게, 어, 어, 쉽게 기화가 안 되고 약간, 아, 뭐라 그럴까, 오랫동안 냉기를, 어, 지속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하셔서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생수팩, 생수, 그, 뭐, 그 빵, 그, 그 온라인에서 물건 주문하면 냉각팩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비닐에다가 물, 요새는 물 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물에다가 소금을 집어넣어 주면은 좀 더 냉기가 오래 지속되고, 구조형 알루미늄 유리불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거를, 어, 결합하셔가지고, 어, 같이 이렇게 그, 어, 하시면 냉기가 오래 지속됩니다. 얼음도 그 드라이 아이스도 마찬가지고요. 뭐 드라이 아이스 얼음에다가 소금을 좀 더, 천일염 소금을 좀 집어넣으면 냉기가 오래 지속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또는 이렇게 드라이 아이스하고 얼음을 결합한 제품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 드라이 아이스 얼음을 결합한 제품을 만드시면 냉기가 오래 지속됩니다. 동시에 이렇게 얼음의 형태는 상대적으로, 어, 기화가 덜 되기 때문에 드라이 아이스보다, 예, 둘 사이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어, 그런 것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그 목적을 따라서, 어, 이렇게 잘 사용을, 그래서 뭐 사이즈별로 다 팔면 돼요. 거기다가 비닐 결합해 준다든지, 뭐 구조형 알루미늄을, 어, 결합해 준다든지 이런 뭐 종이도 가능합니다. 뭐 다른 소재도 가능해요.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제가 생수에다가 모든 형태의 생수에다 소금을, 천일염 소금을 좀 첨가를 해주는 생수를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다음에 먹는 용 어, 생수가 아니라 씻는 용 성수, 어, 씻는 용 생수로 해가지고 아까 모든 향수나 향료를 첨가한 이런 그, 그 물을 만들으셔서 씻는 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뭐, 뭐 다양한 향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향을 만드시면 예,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런 씻는 용 생수를 판매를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온천수를 말씀을 드렸는데, 온천수를 인위적으로 이렇게 퍼서 할 수도 있지만은, 어, 유황 성분이라든지 좋은 성분을 넣어서 온천수 성분을 만들어서 시중에서 얼굴을 세안하는데 그거 필요 있을 것 같아요. 그와 같은 제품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바닷물을 퍼올리는 것을 어, 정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단, 바닷물을 퍼서 어, 이렇게 산업에 이용하려면 바닷물을 갖다가 퍼가지고 또는 거기다가 좋은 여러가지 몸에 유익한 성분이나 향료를 섞어서 바닷물을 판매를 할 수 있는데, 이건 정부 허가가 필요한 부분이고, 아니면 그냥 천일염 소금을 물에다 녹여가지고 바닷물처럼 해서 소금물을 파는 거예요. 소금물 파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다양한 향료들을 첨가를 해서 몸에 좀 유익한 성분들을, 뭐 유황 성분이 됐든 뭐 어, 다양한 것이 있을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장미향도 있을 수 있고 뭐 어, 온갖 좀 라벤더 향도 있을 수 있고, 향을 첨가해서 바닷물을 판매하는 사업입니다. 이것도 피부병 걸린 사람도 바닷물로 씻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 뭐 사해 그런 것들도 있잖아요. 사해 소금 같은 것도. 그다음에 진흙, 어, 진흙 부분은 뭐 보령 머드팩 이런 것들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쪽 진흙을 일단 살균 규죠. 어, 살균을 어느 정도 열을 가해야 되겠죠. 거쳐가지고 진흙을 그런 것을 판매하는 이런 제품입니다. 그런 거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거기다 각종 향료를 뭐 그게 뭐 천연향이 됐든 뭐 향료를 첨가해서 이렇게 머드팩을 판매하는 겁니다. 그럼 사해 머드팩도 나올 수 있는 거고, 사해 소금도 기존에 향료를 첨가해서 사해 소금을 어떤 먹는 용이 아니라 사해 소금을 여기다 뭐 각종 뭐 과일청들과 과일잼, 유자청, 레몬청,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 백귤, 오렌지, 파인애플, 수정과, 홍시청, 뭐 이런 다양한 어, 뭐 자몽청 이런 거 과일청들과 잼의 형태로 사해소금을 결합하거나 모든 소금과 설탕에다가 이와 같이 과일청과 잼을 결합한 또는 과일주와 결합한 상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맥주나 그렇게 하시면 저게 씻는 용도로 어, 사해소금을 만들었을 때, 각종 소금이나 사해소금을 만들었을 때 향료를 첨가를 해서 장미향이 됐든 라벤더향이 됐든 모든 형태의 향료와 첨가해서 그래서 물에 타면은 그것을 씻는 용도로 피부병 있는 사람이나 피부 그렇죠, 좋죠. 그렇게 만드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각종 어떤 사과식초를 좀 이렇게 그 용이한 제품, 사과식초 용이한 제품에다가도 각종 향료를 첨가해서 씻는 용도로 어, 판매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남의 기술을 어, 도둑질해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네.